같은 스팀 거품 우유라고 보시면 되는데 찬 거랑 뜨뜻한 거랑 구분할 때 요 구분해서 해주면 오히려 나아요.
네. 음, 음,
뜨거운 거는 이제 고소한 맛이 좀 떨어진다 보면 되고요.
네.
차가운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듬 쳐줘야지 이제 고소한 맛 더 올라오고.
제가 좋아하는 생크림 듬뿍. <laughs> 이 카페는 어떤 공간인가요?
요기가 거기라는 카페를 만들게 된 취지가 요 동네 주 고객층이 학부모하고 애기들 위주인데 이제 부모님들이 애기들 기다리면서 애기들이 학교 마치고 갈 데 없는 아이들 요런 애들 와서 놀 수 있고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이제 만들기 시작한 공간이라서 여름에 애기들 보면 와서 애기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500원짜리 단위의 음료수도 있고요.
아, 네, 네. 음, 오,
그리고 애기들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과자들도 이제 대구에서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음,
애기 엄마들이 미리 얘기만 해놓으면 애기들도 외상하고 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공간이라서 이게 제 조카들이 이제 초등학생인데 조카들이 이제 어디 가서 더운 데 있는 게 보기 싫어서 시작을 했거든요.
<laughs> 외상까지. 아, 네.
근데 그게 이제 점점 커지다 보니까 요런 공간이 만들어지게 됐어요.
네.
아시는 분들 오면은 그냥 어서 오세요가 아니고 그냥 양손 흔들면서 안녕 이런 인사도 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인사를 많이 해서 대부분 그냥 가족 같은 분위기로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까도 누구 왔니? 이렇게. 아, 네. 아, 네. 그러면 앞으로도 이렇게 따뜻한 공간으로 계속 유지하실 생각인지 아니면 또 다른 그 운영 방안이 있으신지.
일단 이게 체인점이나 이런 건 아니라서 그렇게 빨리 커지진 않겠지만 요 공간은 항상 이제 초등학교 앞에서 애들 놀 수 있게끔 계속 운영을 할 거고, 그리고 애기들이 먹을 수 있게 이번 겨울에는 붕어빵 장사도 준비하고 있고요.
음, 네. 아, 붕어빵이요?
그리고 앞으로 요거 말고 이제 저희 동네 말고 다른 동네에도 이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2호점 생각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제 목표는 3호점까지인데 3호점까지는 이제 좀 오래 걸릴 것 같고요.
아, 네. 아,
근데 어느 공간이든 애기들이나 학부모님들은 편하게 놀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쉬어가는 공간, 요런 공간 만들려고 노력 중이에요.
네. 네. 아, 저도 그럼 2호점을 기다리면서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laughs>